기독교를 흔히 예배의 종교라고 말하죠. 교회사를 볼 때에도 물론 여러 가지 신학적인 논쟁, 여러 조직의 변화, 또 교회의 성장 뭐 이런 부분도 있지만, 그러나 교회사의 아주 중요한 부분들은 바로 예배의 역사를 말하죠. 기독교는 하나님께 예배하는 종교이고 교회 중심으로 예배와 기도와 말씀을 위해서 모이는 신앙 공동체죠. 교회가 창설된 이후에 교회는 어떤 순간에 그들이 처할지라도 결코 예배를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로마 제국은 기독교를 불법으로 간주했죠. 그리고 많은 시대 속에서 교회가 기독교로 공인되기 전까지는 로마 정부의 박해를 이루 할 수 없을 정도로 많이 받았습니다. 초대교회 성도들은요, 그런 박해의 상황 속에서도 로마 정부의 감시를 피해서 멀리 신앙의 자유를 찾아서 터키의 갑바도기아까지 피난을 가서 지하 6층과 7층에 있는 우리 흔히 아는 그 지하 묘지 카타콤 동굴에서 은둔하며 예배를 드렸죠. 로마 기독교인들이 300년의 기간 동안 총 10명의 황제들에게 아주 모진 박해를 겪을 때에도 결코 예배는 중단되지 않았습니다. 뭐 어디 그뿐이겠습니까? 여러분, 청교도들 절대 권력의 박해를 받으면서 목숨을 걸고 신앙을 지키기 위해서, 예배를 잘 드리기 위해서 신대륙으로, 미국의 플리머스, 지금 뭐 보스턴 쪽이죠. 그쪽으로 1620년도에 메이플라워를 타고 신대륙으로 갔지 않습니까? 그 도착하자마자 한 것은 뭐냐? 가장 먼저 예배를 드렸고 가장 먼저 예배당을 세웠다는 겁니다. 우리나라 경우도 일제강점기 혹한의 때에도 어려운 시절에도 예배는 계속 드려졌고요. 심지어 6.25 전쟁 때에도 많은 교회 성도들은 순교를 각오하고 예배를 드렸다는 것이죠. 여러분, 바로 이것이 우리가 알고 있는 기독교의 역사이고 동시에 예배의 역사라는 거죠. 그래서 기독교는 예배를 빼놓고 말할 수가 없다라는 겁니다. 여러분들은 인류 최초의 예배가 과연 어떠한 모습이라고 여러분 생각되어집니까? 오늘 말씀은 인류 최초의 사람인 아담과 하와의 자녀인 가인과 아벨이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는 장면이 나오죠. 그런데 오늘 말씀을 읽어보니까 가인과 아벨이 똑같이 예배를 드렸고 예물을 가져왔지만 하나님께서 아벨의 예배를 받으시고 가인의 예물 예배는 받지 않으셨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이것을 지금 어떻게 이해를 해야 되겠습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흔히 드리는 이 예배가 하나님께 다 열납되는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받으시지 않는 예배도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되죠. 오늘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왜 하나님께서는 한 사람의 예배는 받으시면서 또 다른 한 사람의 예배는 받지 않으셨는지 우리는 그 이유를 좀 묵상하기를 원합니다. 동시에 우리가 드리는 예배, 우리 세움교회가 드리는 예배, 여러분들 저와 여러분이 드리는 이 예배가 과연 하나님께 기쁨이 되기 위해서는 어떤 모습으로 예배를 드려야 되는가에 대해서도 한번 우리가 생각해 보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잘 아는 대로 가인은 농사꾼이었고요, 아벨은 양치는 목동이었습니다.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는 예물을 가지고 나가게 되어 있죠. 그래서 가인은 그가 농사짓는 농부였기 때문에 토산을 가지고 그가 가진 소산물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갔습니다. 여러분, 그 내용이 3절에 나와 있죠. 여러분 3절 한번 읽어볼까요? 3절 시작. 세월이 지난 후에 가인은 땅의 소산으로 제물을 삼아 여호와께 드리고. 저희 가인은요, 땅의 소산으로 땅에 나오는 그 농산물을 가지고 제물, 바로 여기에는 예물을 가지고 여호와께 나갔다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아벨은 양치는 자 아닙니까? 그는 자신이 가진 양을 가지고 하나님께 예물을 드리고 나왔습니다. 4절에 그 내용이 나와 있는데요. 4절도 읽어볼까요? 시작. 아벨은 자기도 양의 첫 새끼와 그 기름으로 드렸더니 여호와께서 아벨과 그의 제물을 받으셨으나. 자, 이 아벨은요, 그가 어떤 것으로 드렸다고 말합니까? 양의 첫 새끼와 기름으로 드렸다고 말하지 않습니까? 아벨은 그의 양 중에서 첫 새끼, 바로 1년 된 양의 첫 새끼를 하나님 앞에 예물로 가지고 나왔죠. 그리고 하나님은 그 아벨의 예물을 받으셨습니다. 언뜻 보면 지금 가인과 아벨이 드리는 제물과 예배에 대해서 특이하게 특이점이나 차이점을 잘 우리가 못 느끼죠. 그런데 자세히 말씀을 묵상해 보면은 왜 하나님께서 아벨의 제사만을 받으셨는가에 대해서 깨닫게 되어지죠. 왜 하나님은 아벨의 제사는 열납하셨고 가인의 제사는 열납하지 않으셨을까요? 그러니까 오늘 말로 말하면 왜 하나님은 아벨의 예배는 받으시고 왜 가인의 예배는 받지 않으셨느냐는 거죠. 과연 그 근거, 하나님께서 열납하시고 받으시는 그 근거는 과연 무엇이냐라는 거죠. 왜 또 이런 차이가 생겨났겠습니까? 여러분, 우리는 이 문제를 다루기 위해서요, 무엇보다도 드리는 자는 사람이지만 받으시는 분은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꼭 기억해야만 이 문제의 해답을 찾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예배자와 드려지는 예물과의 관계, 이 상관관계가 어떻다고 생각합니까? 예배자가 하나님께 드리는 예물은 예배자 자신의 믿음과 결코 분리되지 않는다는 거죠. 예배자가 자신이 드리는 예물을 통해서 예물을 받으시는 분에 대한 높으심과 통치하심을 인정하는 그런 신앙의 모습으로 예물을 올리는 거죠. 가인과 아벨은 똑같이 하나님께 제물을 바치면서 동일하게 하나님께서 자신의 제물을 받으시기를 기대하고 있죠. 여기까지는 다 동일합니다. 똑같이 예배드렸고 똑같이 제물을 가져왔다는 그 사실은 동일하죠. 그러나 다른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뭐냐? 아벨만이 하나님께서 받으실 수 있는, 열납하실 수 있는 예물을 가져왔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먼저 하나님이 받으신 아벨의 예물의 경우를 한번 살펴보기를 원하는데요. 자, 아벨이 제사 드릴 때에 양의 무엇을 가져왔습니까? 양의 첫 새끼를 가져왔다고 말하지 않습니까? 예. 앞에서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예배 때에 드린 예물은 드린 사람의 믿음과 그 마음의 내면을 대변해 주죠. 그러니까 예배 드릴 때에 어떤 제물을 드렸냐, 어떤 예물을 드렸냐에 따라서 그 사람의 마음의 상태가 드러나는 거죠. 예. 그러니까 우리도 예배를 드리는 가운데 예배에 임하는 자세, 또 어떤 예물을 가져왔느냐, 어떤 그런 것들이 결국 우리의 어떤 그 예배관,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예배가 받으실 수 있느냐 못 받으시냐에 대한 리트머스 시험지가 됩니다. 아벨이 자신이 키우고 있는 첫 양 새끼를 드렸다고 했습니다. 여러분, 이 첫 새끼를 드렸다는 것은 영적으로 어떤 의미가 있습니까? 성경에서 첫 새끼와 또 첫 것과 첫 열매를 드린다는 것은 드리는 사람이 자신의 받은 모든 것들이 창조주이며 참 주인이 되시는 여호와 하나님께로부터 비롯되었다는 사실을 인정하고 더 풍성한 소산을 보장받기 위해서 추수하거나 가공하거나 얻은 것, 받은 것을 그 첫 소산으로, 그것도 가장 좋은 것으로 선택하여 드리는 것을 말하죠. 그런 차원에서 아벨은 하나님께 처음 것, 첫 새끼를 가져왔다라는 것은 그가 첫 열매와 처음 것이 얼마나 하나님께서 중요하게 보시는가를 그는 알고 있었고, 동시에 처음 것을 드리지만 첫 새끼부터 마지막 새끼까지도 하나님이 주셨다라는 그 확고한 믿음에 근거하는 그런 신앙의 발로라는 것이죠.
아벨이 드린 양의 첫 새끼와 그리고 가인이 드렸던 이 땅의 소산은 분명히 구분이 되어집니다. 아벨은 첫 새끼 첫 것을 드렸다는 차원에서 그가 얼만큼 하나님 앞에 정성을 다해서 선별해서 드렸다는 것을 알 수 있죠. 아벨은 자기 짐승들 중에서 가장 좋고 기름진 그런 것들로 선별하는 과정을 통해서 미리 예배 드리러 오기 전부터 하나님께 드릴 것에 대해서 미리 준비했던 것 같습니다. 또한 그 아벨은 양의 첫 새끼에 기름을 드렸다고 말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뭐 그때나 지금이나 기름은 제물의 최상의 부위에 해당되어지죠. 이것은 그가 하나님 앞에 그가 가장 귀한 것을 드렸다는 의미가 되어지고요. 드리는 것을 통해서 그 받으시는 분 여호와 하나님이 과연 얼마나 높으시고 귀하신 분인가를 잘 인식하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죠. 그의 마음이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사랑하며 하나님에 대한 무한 감사와 헌신과 신뢰를 표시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죠. 그렇다면 가인이 예물로 드린 것을 한번 살펴보기 원하는데요. 여러분 다시 3절을 보시기 바랍니다. 3절에 보면요, 세월이 지나서 가인이 땅의 소산으로 제물을 삼아 여호와께 드리고, 여기에 단순히 땅의 소산을 가인이 드렸다고 말합니다. 여기에 땅의 소산을 제물로 삼았다는 의미의 이 원어 성경적 의미는 뭐냐? 땅의 소산의 일부라는 의미가 여기에 내포되어 있다는 거죠. 땅의 소산을 제물 삼아. 어떤 땅의 것들도 분명히 첫 것이 있을 것이고 극상품이나 최상품이 있을 텐데, 그는 그저 땅의 소산의 일부를 드렸다는 겁니다. 이 의미, 히브리적인 원어 성경의 의미를 볼 때에 그에게서 그가 드린 그런 제물 가운데에 어떠한 최상품이라든지 아니면 첫 소산물이 되었다라는 어떠한 단서도 거기에 없다라는 거죠. 이렇듯 창세기 4장의 말씀은 가인과 아벨을 비교할 때에 아주 선명한 차이를 지금 긋고 있다는 거죠. 아벨의 제물에는 암시적으로 첫 열매, 양의 첫 새끼와 그 양의 최상의 부위라고 할 수 있는 기름진 것을, 기름을 드렸다, 가장 좋은 것을 드렸다라고 설명이 가능하고요. 가인의 예물은 그저 땅에 있는 어떤 하나 일부의 소산물을 드린 것뿐이라고 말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그만큼 가인의 예배는 그의 마음이 하나님께로 온전히 향하지 않았음을 암시하죠. 예. 여러분 집에 누군가가 아주 귀하신 분이 온다면 그냥 있던 거 그냥 내놓겠습니까? 아니죠. 그래도 가장 좋은 것을 내어놓는 것이 바로 우리의 모습 아닙니까? 심지어 정말 하물며 우리에게 좋은 어떤 귀한 손님이 방문할 때에 우리 것 가운데 가장 좋은 것을 내놓는데 하나님 앞에서라면 뭐 이건 뭐 말할 필요가 없죠. 가인은 때가 되어서 별 생각 없이 동생 아벨이 예배 드릴 때에 아벨을 따라서 예배를 드렸던 것 같습니다. 아벨은 마음속 깊은 곳에서 정말 우러나오는 예배를 드렸지만 가인은 형식에 치우쳤고 그냥 드리는 식의 제물을 드린 것이죠. 가인의 제사는 일견 어떤 뭐 예배적으로 보이지만 이것은 예배라기보다 종교적인 행위를 한 것이고요, 단순한 의무감이나 형식으로 드려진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 안에, 그 마음 안에 전혀 감사나 어떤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이 없었다는 것이죠. 가지고 온 것을 보면 그렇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도요, 가인보다 더 나은 제사를 드렸고 믿음의 제사를 드렸다는 것이 지금 증언되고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가인에게는 이 히브리서 말씀을 보더라도 전혀 이런 내용들이 적용되지 않고 있다는 거죠. 이것은 믿음으로 드리는 것, 마음의 내면에서 믿음의 발로로서 그 마음의 자세가 얼마나 중요한가를 우리에게 보여주죠. 가인이 드린 예물과 아벨이 드린 그 예물의 제물의 차이를 볼 때에도 예배자들의 마음의 동기와 자세를 우리가 볼 수 있다는 거죠. 사실 오늘 이 말씀의 초점은 하나님 받으시는 예물보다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그 예배 가운데 결국 예배자의 자세와 태도가 더 중요하다는 것을 말해주고 있다는 거죠. 하나님께서는 예배자의 마음 자세와 또 그 가지고 있는 그 가지고 온 제물을 살피듯이 하나님은 그 예배자의 마음과 가지고 온 제물을 결코 분리해서 보지 않으신다는 것입니다. 마지못해 예배를 드리거나 아니면 가식적으로 형식적으로 예물을 가지고 온다면 그것은 하나님 앞에 죄를 범하는 것입니다. 만약 우리의 예배가 여전히 가인의 제사와 같다면 하나님께서는 그 예배 가운데에 혐오감을 느끼시고 차라리 그냥 예배의 문을 닫기를 원하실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매일매일 가정제단을 쌓을 때에도 또 주일날 예배를 드릴 때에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 준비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가장 귀한 것을 드린다는 마음으로 예배단을 쌓아야 되는 것이죠.
미국의 훌륭하신 목사님 가운데 존 맥아더라 목사님이 계십니다. 이 존 맥아더 목사님의 예배라는 이 책에서 이 청교도 목회자 스테반 차녹의 하나님의 존재와 속성이라는 책을 존 맥아더 목사님 소개하고 있습니다. 청교도 목회자 스테반 차녹은 이 하나님의 존재와 속성이라는 책에서 그는 진정한 예배는 마음에서 일어난다라고 말하고 있죠. 어떤 예배에 대한 의식이라든지 어떤 분위기 아니면 특별한 장소, 뭐 기타 외적인 것에 의해서 예배가 좌우된다라고 말하지 않는 겁니다. 스테반 차녹은 그 책에서 마음이 없으면 예배가 아니다라고 주장하죠. 마음이 없으면 예배가 아니다. 그것은 마치 무대극에서 실제 그 사람이 아니면서도 그 사람인 것처럼 배역을 맡아서 하는 연기자에 불과하다는 것이죠. 뭐가요? 예배 가운데 뭐가 없으면요? 예배 가운데 마음이 없으면 그 배역을 맡은 연기자일 뿐이죠. 그 사람이 아니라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 예배도 완벽하지 않아도 좀 어설프고 좀 정말 모르듯이 잘 흘러가지 않아도 정말 그 예배 가운데에 하나님에 대한 그런 마음만 있으면요, 하나님은 그 예배를 받으십니다. 마치 콘티처럼, 콘티를 통해서 잘 짜여진 극본처럼 예배가 흘러가더라도 그 예배가 그 마음 안에 그 예배에 드리는 모든 구성원들, 성도들이 그 예배에 대한 마음의 진실함이 없다면 그것은 하나님께 예배를 드렸다고 말할 수가 없다라는 겁니다. 아주 정확한 지적이죠. 예. 사람의 마음 깊은 곳에서 나오는 그런 예배만이 참된 예배, 참된 찬양이 되어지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마음에서 우러나오는 진실되지 않는 예배는 드려서는 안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행하는 일이 그런 마음에서 우러나오는 그런 예배가 아니라면 그것은 예배가 아니라 종교 행위를 하고 우리는 종교 행위를 하면서 우리가 마땅히 할 것을 다 했다라고 여길 뿐이라는 거죠. 여러분, 그렇게 계속적으로 예배에 대한 갱신, 예배에 대한 회복이 없다면 계속 종교적인 일을 반복하는 일이기 때문에 그것은 예배가 아니라 하나님에 대한 모독이죠. 시편 103편에서는요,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내 속에 있는 것들아 다 그의 거룩한 이름을 송축하라. 자, 내 속에 있는 것들아, 이건 뭘 말합니까? 내면에서 나오는 것들을 말합니다. 이 영으로 내 마음, 내 영혼이 전체가 내 안에 있는 것들을 다 동원해서 영으로 드리는 예배를 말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진실한 예배는, 진실한 예배의 증거는 마음 속에 있으며 그 마음 안에 진실한 예배, 진실한 예배, 그 마음을 다하는 예배가 될 때에 그것은 하나님 받으시는 믿음의 예배가 될 수 있다라는 거죠.
여러분, 바로 이것이 아벨에게 있었지만 가인에게는 이런 부분을 찾아볼 수가 없는 거죠. 예. 여러분, 가인의 믿음에 없는 그 예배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는 또 다른 암시는요, 하나님께서 자신의 제물을 열납하지 않을 때에 그가 하나님께 보인 반응이죠. 여러분, 그 내용이 5절에 나와 있는데, 여러분 5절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5절이요. 시작. 가인과 그의 제물은 받지 아니하신지라 가인이 몹시 분하여 안색이 변하니. 여기에 그 가인이 몹시 안색이 변했다는 것은요, 이 의미는 가인이 아주 몹시 분했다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가인의 제물을, 자신의 제물을 받지 않으실 때에 가인은 분노했고 안색이 변했다고 기록합니다. 아주 그 가인의 마음을 잘 드러내고 그의 상태를 잘 보여주는 거죠. 가인은요, 하나님께서 자신의 제물을 받지 않으실 때에 그 받지 않는 것을 용납할 수 없었던 거죠. 자신의 예배가 거부당하자 하나님께 몹시 분하였고 화를 내었습니다. 그리고 자기 동생이 그 드린 것, 하나님께서 그 동생의 이 제물을 열납한 것에 대해서 분명히 그는 시기했고요, 아주 매우 화를 냈던 것이죠. 우리는 이 부분에서 기억해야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제물을 드리고 예물을 드리고 예배를 드린다고 생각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예물, 제물을 꼭 받으셔야 한다는 생각을 하지 말아야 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받을 만하실 때에 받으시는 거고, 하나님께서 예배를 받으실 만할 때에 예배를 받으신다는 거죠. 우리가 예배당에 나왔고 예물을 가지고 나왔다고 해서, 예배를 드린다고 해서 하나님 받으셔야 됩니다, 그게 아니라는 거죠. 받으실 만할 때에 하나님께서 그 예배를 받으신다는 거죠. 지금 5절의 이 장면에서 이 예배에 실패한 가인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 예배가 실패했다고 해서 그 분노를 나타내고 화를 자아내는 것, 오히려 그가 회개하고 돌이켜야 되지만 그렇지 않았죠. 이 가인의 이런 분노는요, 겸손한 성도에게 아주 기대될 수 없는 그런 반응이죠. 그리고 여호와께서는 그를 직접적으로 돌이키도록 경고하십니다. 여러분 6절 말씀 읽어볼까요? 6절이요. 6절 시작. 여호와께서 가인에게 이르시되 네가 분하여 함은 어찌 됨이며 안색이 변하면 어찌 됨이냐. 하나님께서 이 예배에 실패한 가인에 대해서 경고하시지 않습니까? 근데 사실 경고라 말하지만 여전히 하나님은 그가 돌이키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어찌 됨이냐, 왜 이렇게 된 거냐라고 묻고 계시죠. 앞에서 그렇게 하신 것처럼 하나님은 이 이러한 어찌 됨이냐는 그 질문을 통해서 다시 그 훈계를 통해서 돌이키기를 원하시는 것이죠. 어찌 됨이냐 가인아. 여러분, 이것은 정말 하나님께서 돌이키기 원하는 그런 방법이죠. 하나님께서 자신의 제물을 받지 않으실 때에 얼굴을 붉히고 화를 낼 것이 아니라 나의 예배가 어디서 잘못됐는지, 내가 드리는 예물, 특별히 내 동생은 주께서 예물을 받았지만 왜 내 예물을 받지 않았는가에 대해서 철저한 반성과 성찰과 회개하는 것이 마땅하죠. 그리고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가 실패했다면 그 뒤부터는 하나님께서 받으실 수 있는 예배를 준비하면서 정말 가장 좋은 것들로 드릴 수 있도록 준비되는 것이 마땅하지만, 왜 하나님께서 그의 예물을 받지 않으셨는가에 대해서 분노하는 그 모습은 충분히 그의 평소의 마음이 어떠했는지를 우리가 볼 수 있는 대목이라는 거죠. 그런 것들 때문에 하나님은 마음 자세, 평소 때의 모습, 하나님께 임하는 그런 자세를 보시고 그의 것을 받지 않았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제 좀 말씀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오늘 이 가인과 아벨이 드리는 제사를 통해서 하나님이 받으시는 참된 예배의 본질을 우리는 보았습니다. 하나님이 받으시는 예배와 받지 않으시는 예배의 그 본질은 다름 아닌 우리의 마음 자세와 동기와 내면에 달려있다는 거죠. 다시 말하면 그 내면의 그 마음의 발로서 믿음으로 드렸냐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예배는요, 어떤 제물의 종류에 달려있는 것이 아니라 그 제물을 통해서 반영되어진 자신의 드리는 자의 마음과 삶의 태도에 달려있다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은요, 우리의 제물과 어떤 외적인 행위 자체보다는요, 우리의 내면 중심을 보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사무엘상 16장 7절 말씀처럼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이라는 것을 말씀하신 것처럼, 하나님 앞에 거부되는 어떤 그런 행동, 어떤 그런 삶의 체계, 어떤 그런 예물, 이것을 주께서 받지 않으신다는 사실을 깨닫고 우리의 마음 중심이 진실하게 하나님께 드려지는 마음으로 드려야 하는 것입니다. 아무리 외형적으로 화려하고 정성을 다한 것처럼 보일지라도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께로 진실하게 나가지 않는다라면 그것은 참된 예배가 될 수가 없죠. 하나님께서는 그 드리는 자, 예배에 참여하는 자의 내적인 태도를 드러나는 그 행위보다 우선해서 판단하십니다. 하나님의 척도는 우리의 마음이 예배 가운데 어디로 향해져 있는지 그것을 보시고 그 뒤에 예배에 대해서 평가하신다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건성으로 예배를 드린다면 수억을 헌금하는 것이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우리가 아무리 할렐루야를 외쳐도 어떤 감정의 기분만 좋게 하는 어떤 그런 것으로 찬양을 부르면서 할렐루야를 외칠 때에 어떤 삶의 어떤 변화 체계로서 정말 그 찬양이 열심을 다해서 내가 반응하는 마음으로 하지 않는다라면 그것은 제대로 예배를 드리지 않는 것이 되어지는 거죠. 여러분, 오늘날 저와 여러분의 예배, 우리 세움교회 예배는 과연 하나님 보실 때 어떠한가 한번 돌아보는 시간이 되어지기 바랍니다. 내가 드리는 예배가 종교적인 행위로 끝나는 것은 아닌가? 여전히 하나님께 예배 드린다고 말하지만 어떤 예배의 형식과 의무에 얽매인 그런 예배는 아닌가 생각해 봐야 됩니다. 그리고 우리의 예배 가운데 정말 이 예배를 위해서 얼마큼 우리가 준비했고 주중에 어떤 식으로 우리가 살았고, 그리고 예배를 드리는 가운데 정말 나는 이 한 시간의 예배 가운데 가장 귀한 것을 드리고 있는가를 생각해 봐야 됩니다. 헌금뿐만 아니라 이 드리는 한 시간의 그 시간 속에서 나는 정말 가장 귀한 시간을 드리고 있는가도 생각해 봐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매번 드리는 예배 가운데에 우리는 더욱더 하나님 앞에 겸손한 자세로 상한 심령으로 나가야 됩니다. 그리고 정성을 다하는 예물이 되어져야 되고요. 예배 가운데에 하나님을 향한 그 거룩하심, 그 거룩함을 가지고 또 진실함을 가지고 사랑으로 가득 찬 그런 예배가 되어져야 합니다. 오늘 이 말씀을 꼭 붙잡으시고요. 우리 삶의 가인의 예배가 아니라 아벨의 예배를 드리고 하나님께서 받으실 수 있는 그런 예배자의 모습이 회복되어지시는 귀한 여러분 되어지길 축원합니다.